Oh yeah.
어우, 좋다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좋다, 좋다. 우리 집에 토마토도 있고 또 감자도 있고 해서 그걸로 감자 피자를 한번 만들면 어떨까?
맞습니다.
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. 감자 한 3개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.
네. 어휴, 감자 크다.
그지? 감자가 튼실튼실해가지고 잘 됐습니다.
네.
그냥 칼집 좀 내주고.
내주고.
자, 끓는 물에 얘를 좀 넣어보겠습니다.
네. 오, 벗겨진다, 벗겨진다.
어우, 껍질이 아주 그냥 숭숭숭숭 그냥.
아유, 잘 벗겨지네.
토마토를 한번 으깨볼까?
으깨볼까요?
나 손 닦았어.
네. 내가 다 봤어요. 어머, 이게 그 유명한 손맛?
그렇지. 조금만, 많이 안 넣고.
오케이.
우선 이렇게 섞어주고서 이제 우선 놔두고, 월계수잎을 여기다 이렇게 좀 빠쳐가지고 좀 향이 나게 이렇게 해서 이제 한 5분 정도만 더 끓여줍니다.
네.
자, 이제 이렇게 다 됐고, 아까 이제 넣어줬던 이제 요거 잎 좀 다시 건져줍시다.
아.
후추만 조금 뿌려주면 소스는 완성입니다.
베이컨.
베이컨 들어갑니다. 이런 토핑으로 쓸 거를 미리 이렇게 구워 놓으면 더 좋지. 왜냐면 오븐에다가 따로 구울 게 아니라서.
그렇구나.
부침가루하고 이제 튀김가루하고 이제 넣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아까 만들어 두었던 그 소스를 첨가를 합니다.
네.
구워놨던 베이컨을 이렇게 얹어 봅시다. 아우, 많이 올라갔다.
와.
피자 치즈를 아주 양껏 올립니다. 소스가 맛있으니까 한 번 더 먼저 이렇게 발라주고 얘를 올려줍니다.
네. 오.
이렇게.
와. 바삭바삭 소리 나.
그쵸? 어우, 이 두께가.
와. 우와. 이야.
이렇게 하면 다 됐습니다. 가끔 저희가 해먹는 건데요. 정말 간단하게 요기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그럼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조금 소박합니다.
아, 귀여운. 잘 먹을게, 자기야.
잘라서
오, 치즈 봐.
쭉 늘어날 거 늘어나지.
<laughs> 치즈가 따라와. 아. 음. 음. 헐, 신기하네. 피자 맛이 나네. 응? 감자 바삭바삭해.
맛있다.
역시 이렇게 빗소리 들리시나요?
쏟아지게 해주시죠.
비가 내리는 날은 이 바삭바삭한 걸. 아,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거를 세상에.
그렇지, 그렇지.
응?
오늘 밥 생각이 안 나더라고. 비가 자꾸 와가지고.
맞아, 맞아. 이런 날엔 좀 뭔가 파삭파삭한 거 먹고 싶잖아.
그럼.
근데 그 와중에 피자라니.
<laughs>
피자라니. 응? 맛있어.
그 와중에 맛있어?
위에 뿌린 것도 잘 어울리네.
그지?
와, 진짜. 응? 허투루 하는 게 하나도 없었구만.
입안 한가득 한번 넣어보고 싶어서. 아,
피자 맛이야.
피자 재료야.
피자 맛이야.
<laughs> 피자 재료니까.
<laughs> 신기해.
<laughs>
감자로 했는데 피자 맛이 나.
감자 피자가 있잖아. 아, 맛있지?
맛있어. 음.
음.
바삭바삭한 감자전에 내용은 피자 내용이고.
음.
와.
오, 바삭바삭해.
또 베이컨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심심하지도 않아 맛이.
음.
꽉 찬 맛 있잖아.
딱 맞아, 딱 맞아.
음.
와, 여기가 자기 좋아하는 거 이거저거 더 넣으면 되겠네?
그렇지.
음.
음. 딱딱딱. 포크는 어떻게 한번 해보자. 너무 소박하다.
너무 소박하다.
음.
그런데 우리 원래 젓가락으로 먹었었는데 젓가락으로 먹을 걸 그랬나?
그러니까.
응?
어. 그래도 포크로 먹어야 돼.
응, 그래?
그럼.
피자니까?
그럼.
음.
음.
음. 와, 이렇게 맛있을 수가?
그렇게 크게 먹는다고?
<laughs> 아니야, 욕심이야.
한 입만?
음. 소스가 되게 맛있어.
그지?
음.
음.
우리 토마토를 해서 그런가?
음.
음. 안 갈고 손으로 했더니 토마토가 씹히네.
음. 그래.
딱 좋구만.
그러니까 씹히는 맛이 괜찮다니까.
음. 음.
갈아버리면 이게 그냥 훅 들어가고 그냥 끝이잖아.
음. 음. 음.
근데 손으로 이렇게 하면 이게 씹히는 맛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뭐라고 그래야 되지?
음. 음.
아, 음식을 먹는구나라는 느낌.
음. 음.
음.
음.
또 재료가 어렵지 않아서 이건.
그러게. 오.
음. 음.
음.
맛있어.
음. 음. 음.
아이고. <laughs> 떨어졌어. 포크가 작아갖고 자꾸 떨어져.
와.
음.
끝내주는구만.
고소하면서 살짝 바삭한 느낌.
음. 음.
자기야, 진짜 맛있다. 어쩜 이런 건 어디서 배웠어? 응? 응? 머릿속에서 막 나와?
감자전 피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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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간이 딱 맞아. 와, 신기한 요술쟁이 같은 일하고, 응? 반절만
반절? 섬세하게 자르고 있습니다.
쌈 나지 않게.
자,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 오, 베이컨이 있네요.
어우, 좋은 부위네.
감사합니다.
명당짜리네.
입으로 얼른 쏙 가지고 가야죠.
야, 진짜.
진짜 맛있어. 바삭바삭했어.
아유, 아우, 잘 먹었다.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아, 진짜 맛있었습니다.
<laughs>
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목수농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감사합니다.